우리 같이 하나님께 머리 숙여서 입당 기도를 드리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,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를 원하옵나이다. 심히 연약한 저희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이 선교관을 이토록 건축하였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들은 이 시간부터 이전에 모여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. 주께서 이 전을 성별하시고 이 성소에 항상 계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이곳을 찾는 모든 이들이 복음의 평화를 얻고 주님의 증인이 되어 세상과 주님과 화목하는 일에 힘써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 선언을 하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의 선교를 위하여, 성례 집행을 위하여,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건물을 성별하노라. 아멘.